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136번입니다. 자, 136번의 학습 조직은 예전에 한번 보세요. 기출 문제 인용을 한번 봅시다. 2009년 유초등 43번에 한번 문제 등장했었어. 그러다 갑자기 2015년 중등 교육학 논술에 갑자기 뜬금없이 문제가 나와가지고 이 문제 때문에 그때 이 문제를 푼 사람은 굉장히 점수를 잘 받았고요. 이 문제를 못 푼 사람은 굉장히 점수가 낮았는데 거의 못 풀었어. 거의 못 풀었어. 대부분이 이 문제는 이거 뭐야? 여지껏 안 다뤘던 데네? 라고 했는데 아, 웃기시네. 그거는 분석이 안 됐기 때문에. 아주 오래전에 유아에서 딱 한 번 나왔어. 딱 한 번 나왔어. 유초등에서 한 번 나왔어. 자, 한번 봅시다. 이게 근데 그냥 나온 게 아니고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인데 싹 바꿔줬는데 학생들이나 아니면 수험생들이 발견할 수 없는 구조로 만들어놔서 볼게. 자, 봅시다. 학습 조직. 지속적으로 조직이 그 자신을 혁신시키면서 조직 내 모든 구성원들의 학습과 개인적 발전을 촉진시키는 조직. 조직은 조직원으로 하여금 학습할 수 있는 기회와 자원을 제공하고 조직원의 학습 결과에 따라 조직은 다시 변혁을 이루어가며 일정 시점에 완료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조직과 구성원 간의 상호 발전을 추구해가는 조직을 말한다. 자, 이거 학습 조직이란 것은 MIT의 피터 센지라는 교수가 처음으로 제안을 한 겁니다. 그분이 학습 조직이 왜 필요하냐고 하면 일단은 지금 너무 환경이 빨리 많이 변한다고 해. 그래서 급변하는 환경에서 그 조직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조직이 자원과 여러 가지 지원들을 그 구성원들에게 제공해야 한다는 거야. 학습 구성원들에게. 그래서 이 학습 구성원들이 굉장히 어떻다? 지속적으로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하자는 게 바로 학습 조직이야. 자, 이러한 학습 조직의 원리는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팀 학습이 이루어져야 돼. 팀 학습이 이루어져야 돼. 개별 학습이 되는 게 아니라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을 통한 팀 학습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체제적 사고야. 어떤 하나의 부분만을 놓고 자꾸 이해하려고 그러면 전체 체계, 시스템 내에서 어떤 사물이나 어떤 원리들을 이해한다는 게 바로 체제적 사고야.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유 비전은 뭐냐면 구성원 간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비전을 공유해야 한다는 게 바로 공유 비전이야. 자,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됐어. 자, 한번 우리 기출 한번 볼까? 자, 기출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 자, 기출이야 이게. 이게 언제 나온 거냐면 2014년 12월 6일. 여지껏 가장 점수대가 나왔고요. 제일 어려운 거야. 이때 뭐 나왔었냐면 자유교육 나왔고요. backward 교육과정 나왔고요. 켈러의 ALCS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나왔어. 이때 아주 사람들이 다들 경악을 했던 문제야. 점수가 제일 낮아. 현재까지 가장 낮고 과락도 제일 많았던 거야. 자, 이러한 지문을 주면서 뭘 물어보냐면 이렇게 했어. 자, 한번 읽어볼게요. 위에부터.
자, 내년에 우리 학교는 교육 개념에 충실한 지식교육을 하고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학습 동기를 향상시키는데 좀 더 세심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 일의 성공 여부는 교사가 변화의 주체로 자발적인 노력을 얼마나 기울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교사 모두가 교육활동에 능동적으로 참여하여 지식과 학습 정보를 서로 공유하면서 지속적으로 변화해가는 학습 조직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별로 설명이 길지 않아. 요 정도에서부터 설명이 있기 때문에 사실 참고할 내용도 별로 없어요. 자, 다음은 A학교의 학교 교육 계획서 작성을 한 워크샵에서 교사들의 분임 토의 결과의 일부를 교감이 발표한 내용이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A학교가 내년에 중점을 두고자 하는 학교 조직의 학습 조직의 구축 원리 세 가지를 설명하네. 학습 조직 구축 원리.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야. 이거는 모르면 못 쓰는 거야. 지문 내용도 없어. 지문에서도 전혀 힌트를 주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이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 학습 조직을 내가 지식으로 모르면 못 쓰는 문제야. 그래서 어떻게 나와? 근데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이게 다 그 당시에는 뭐냐면 야, 여지껏 배우지 않은 새로운 범위에서 나왔다라고 얘기했는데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자, 한번 봅시다. 잘 분석하면 나오는 거야. 자, 볼게. 이게 언제 거라 그랬지? 이게 2009년 유초등에서 나왔던 문제야. 그러면서 이 조직이 뭐냐고 물어본 거야. 이 조직이 뭐냐고? 그래서 답이 학습 조직이야. 자, 봅시다. 왜 학습 조직인지. 자, 우선 김 교장과 교사들은 계속적인 대화를 통해 인식의 차이를 인정하고 학교를 발전시킨 비전을 공동으로 설정하였다. 학교 문제 해결을 위해 여러 팀을 구성하여 교사들이 전체 상황과 연계시켜 체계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교사 상호간에 존중하면서 배우는 문화가 정착되었다. 김 교장은 교사들을 개별적으로 배려하면서 참신하고 비판적인 사고할 수 있는 개인적 역량을 모두 고취시켰다. 그 결과 교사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얻었으며 전반적인 학생들의 학업 분위기가 개선되었다. 아까 좀 전에 학습 조직하면서 구축 원리 세 가지를 제시했었죠. 뭐 했었더라? 이거였지? 팀학습과 체제적 사고와 뭐야? 공유 비전이야. 자, 그러면은 이 지문을 그냥 퉁 주면서 학습 조직이라고 그랬어. 자, 여기에 그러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나 한번 볼까? 자, 팀학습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요? 있어. 또 뭐 있어? 체제적 사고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그 다음에 또 뭐야? 공유 비전.
이게 답이야. 옛날에 이 2009년에 나온 객관식 문제를 아까 그쪽에 논술로 그렇게 바꾼 거야. 답은 이거야, 답은. 1번, 2번, 3번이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요, 기출분석 이렇게 안 해요. 그냥 이 지문 주면 아, 이게 학습조직이라고 퉁 외우는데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 그럼 답 못 써. 절대로 답을 못 써. 작년에 나왔던 것도 뭐 나왔었어? 작년에 뭐 나왔었지? 평가에서? 아, 평가는 아니고 교육과정 여러 평가를 아직 안 배웠으니까 교육과정에서 뭐 나왔었어? 학습 내용에 조직원리 나오지 않았나요? 조직원리에서 통합성은 좋지. 계열성과 계속성 좋지. 그것도 옛날에 2009년 중등 객관식에 나와 있는 답지들이야, 답지들. 쭉 1번, 2번, 3번, 4번에서 그거 빼고 나머지 가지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출제원들이 대부분 이래요. 그분들이 게으르러서 그렇다. 그러니까 물론 굉장히 부지런하진 않지만 사실 그분들이 낼 수 있는 영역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왜? 어떤 특정 논문을 잊으면 어때? 그거는 그 출제 교수가 공부했던 또는 그 교수님 가르쳤던 대학생들, 학생들만 유리할 가능성이 있잖아. 제일 좋은 거는 기출에 여지껏 굉장히 많은 기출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응용을 해서 낼 것을 강요, 요구하는 거야. 왜? 지금 나왔던 기출문제만 해도 수천 문제잖아. 거기서도 낼 것도 아직 50년 동안 낼 문제가 있어. 근데 그걸 놔두고 굳이 다른 데서 내야 할 이유가 없는 거지. 타당성을 확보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치? 그 다음에 그 교수 입장에선 아니 2주 가서 갇혀서 그 돈 얼마 받지도 못하는데 내가 무슨 범죄자 취급받냐. 왜냐하면 실제로 어느 대학에서는 그 소송을 냅니다. 학생들이 소송을 해요. 요즘은 뻑하면 소송해요. 왜? 너무 억울하니까. 그 다음에 그래서 교수들도 굉장히 그런 노이로제 비슷한 게 있고 교육과정평가원이 소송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안 해. 그래서 결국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거기 있는 지문에 아주 조그만 근거들 갖고 가고 그거를 좀 더 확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교육과정평가원이나 교수님 입장에서도 어때? 아니, 기출에 근거해서 그걸 응용해서 낸 건데 뭐가 문제가 되냐고 하면 그거는 뭐 사실 이의 제기할 것도 없는 거야. 근데 이거를 다 기출에서 안 나왔다 그랬는데 나온 거야, 이거 2009년에. 학습 조직이 여지껏 가장 어려운 문제야. 가장 지문에서 힌트도 없고 여러분들이 모르면 아예 손을 못 대는 거야. 근데 이게 실제로 2009년, 불과 5년 전, 그 시험 보기 5년 전에 이미 유아에서 어떤 50문제 중에 한 문제로 나왔던 거야. 근데 그걸 분석을 잘 하기가 어렵죠, 여러분들. 이걸 연결시키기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문에 다 있는 거야, 다 있는 거. 있는 게 답이야. 곧 1, 2, 3이 답인 거야. 근데 이거 같은 경우 학습 조직은요, 여러분 나중에 2014년, 2015학년도 교육학 논술 답을 한번 보세요. 아직도 이거 답 아니고 뭐 엉뚱한 답이 되게 많아. 여기 있는 사람 분들도 아직 이게 답이 모르는 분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근데 명확하게 기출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가장 근사한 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습 조직도 어떻다? 딸랑 한 문제 유초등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등장을 하죠. 자, 봅시다. 그러면 232페이지 봅시다. 자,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을 봅시다. 자, 체제적 사고, 모든 구성원의 공감대 형성, 팀학습. 이게 뭐지? 각각 얘기하는 거 이 세 가지를 이것도 꼭 외우라는 내용을 알려주고 싶습니다.